안녕하십니까. 배팅 부동산 교통 일 도 안 좋아진 광진구 아파트 매매 기준 가격 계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그 오 호선 광나루역 근처 물건을 보겠습니다. 어, 왼쪽으로 가면은 아차산역, 오른쪽으로 가면은 천호대교 지나서 천호역. 자, 저 광나루역에 있는 물건을 볼 텐데, 어, 저기 광진구는 이번에 보면은 어, 서울 전역이 교통이 엄청 좋아지는데 저 지역은 예외입니다. 좋아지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 그래도 아파트 올랐죠. 자, 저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어, 지금 보시면은 광나루역 사 번 출구로 가면은 나가면 광장동 현대파크빌 십 차 아파트가 나옵니다. 자, 저걸 분석해 보겠습니다. 어, 단지 정보 천백칠십 세대, 어, 세대 크죠? 사용 승인일 이천 년, 어, 그리고 용적률 삼백십사 퍼센트. 자, 재건축 안 되죠. 돈 내고 해야 됩니다. 어, 주민들이 돈 내고 재건축해야 되기 때문에 자, 이 물건은 대표적인 수익형 부동산입니다. 재개발, 재개발이 아니라 재건축, 재건축, 어, 공짜로 하는 거 기대 못합니다. 자, 그래서 이 물건은, 어, 수익형 부동산이기 때문에, 어, 수익환원법으로 매매 기준 가격을 산정할 수 있는 그런 물건입니다. 자, 오늘 분석할 타입은 구십구 에이 타입. 자, 요 세대가 제일 많습니다. 그래서 거래량이 제일 많아서 지금 전용 팔십사 타입인데, 자, 방 세 개, 욕실 두 개짜리 요 타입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어, 매매가를 보면은 뭐 우리나라 전국 공통이죠. 거의 이런 그래프 나오죠. 이천십칠 년 구월까지 보면은 대략적으로 거래가가 팔억 천오백, 팔억 사천 뭐 요 정도 거래되다가, 어, 이때부터 이제 널뛰기를 합니다. 널뛰기를 쭉 해서 이천이십이 년 일월에 십칠억 천만 원까지 거래가 됩니다. 어, 그래서, 어, 지금 호가만 보면은 엄청 뛰었는데, 자, 우리는 이런 거 볼 필요가 없습니다. 자, 매매, 어, 가격, 매매 실거래가는 예전에 얼마였다. 요거는 초짜에 초짜가 보는 겁니다. 자, 요거 볼 필요 없습니다. 이거를 보면은 망합니다. 자, 요거 보지 말고, 자, 월세를 오히려 봐야 됩니다. 월세. 어, 이 지역에 사시는 분들이 아마 제일 잘 알 겁니다. 찐 월세, 이 지역에 월세 얼마다 내놓으면 바로 계약이 되는 그 가격은 이 마을 주민들이 제일 아시겠, 잘 아시겠죠. 자, 그러나 일단 분석을 해야 되니까 정확하진 않지만 제가 추정을 해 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그 네이버 시세를 어, 참조를 하고, 자, 요거 좀 세게 잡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세게 잡혀 있고, 그러나 적용을 해서 보겠습니다. 그리고 어, 실거래가 의미는 없죠. 실거래가가 의미는 없는 게 어, 그렇게 많지가 않고, 그리고 지금은 금리가 비정상적인 어, 저금리 하에서 어, 형성된 어, 그 가격이 점점 점점 이제 내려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자, 금리 수준이 이제 달라지면 전반적으로 가격이 바뀝니다. 특히나 어, 전세, 특히나 반전세 가격이 바뀌니까, 자, 요 실거래가도 의미는 없는데, 어, 엄밀히 말하면 의미, 의미가 없는데, 자, 그래도 참조를 해야 되니까, 자, 요걸 적용을 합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어, 칠월 가격, 칠월 실거래가 가격, 어, 이제 팔월 이후에는 갱신권 어, 사용 그 하지 않은 신규 계약이 팔월부터 나오니까, 자, 팔월부터는 정말 진짜 가격이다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금리가 올라가서 어, 칠월에는 육억에 백이십 거래됐죠. 그런데 지금 호가가 육억에 백이십입니다. 이거 서울 전반적으로 이런 어, 전월세 물건들이 거의 계약이 안 됩니다. 호가가 높아서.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부분입니다. 앞으로 내려가는 일만 남았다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금리가 올라가니까. 자, 그래도 어, 계산을 한번 해보면 어, 일단 그 네이버가 제시한 월세 일억에 이백칠십 어, 적용하면은 어, 이십이 년 먹은 아파트니까, 이십이 살 된 아파트니까 계산하면은 매매 기준 가격이 칠억 사천이 나옵니다. 자, 그리고 어, 지금 제일 최근 어, 칠월달 두 건, 그 달랑 두 건으로 어, 계산을 해보면 팔억 칠천이 나옵니다. 팔억 칠천. 어, 그런데 그 두 건의 계약은 어, 반전세 계약이죠. 어, 그래서 어, 요것은 좀 떨어지게 되어 있는 어, 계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어, 올해 이천이십이 년 어, 열아홉 건의 계약을 바탕으로 계산을 해보면 칠억 천만 원이 나옵니다. 칠억 천만 원. 어, 제가 봤을 때는 칠억 천만 원이 매매 기준 가격 같아 보입니다. 자, 보시면 십이 번, 십사 번 보증금이 팔억, 구억짜리. 자, 저런 계약이 앞으로는 어, 이루어지기 힘들다는 이야기입니다. 금리가 올라가니까. 자, 이 번 광진현대파크빌 십 차 전용 팔사 기준 가격, 어, 네이버 시세를 적용하면은 매매 기준 가격이 칠억 사천이 나오더라. 이천이십이 년 칠월 어, 거래 두 건 적용하면은 팔억 칠천이 나오더라. 자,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모든 계약 다, 어, 전월세, 아, 반전세와 월세, 어, 적용하면은 평균 칠억 천만 원이 나오더라. 자, 요게 결과입니다. 이게 결과인데, 어, 좀 해석 들어가면은 어, 지금 보시면은 제가 봤을 때는 앞으로 어, 이천십오, 십육, 십칠, 자, 저때 가격으로 아마 갈 겁니다. 어, 그때 가격이 어, 지금 보면은 칠억 천, 칠억 사천, 뭐 팔억 그 수준이죠. 어, 제가 봤을 때는 어, 매매 기준 가격은 긍정적으로 봤을 때 칠억 사천 정도, 어, 그게 매매 기준 가격이 될 확률이 높다. 자, 물론 정확한 것은 이 지역 주민들은 알 겁니다. 어, 월세가 얼마 하면 나간다. 자, 그걸로 계산하면은 매매 기준 가격 나올 건데 아마 이천십오, 십육 년 그때 수준 될 겁니다. 어, 그리고 지금 실거래가 중에서 지금 전세 구억 오천도 있지 않냐. 그러면 그 칠억 사천, 뭐 칠억 천이든 칠억 사천이든 너무하지 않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전세 구억 오천 저것은 가짜, 가짜 숫자입니다. 허수입니다. 허수. 자, 전세 구억 오천의 의미 한번 보겠습니다. 어, 이천이십 년 하반기에는 저금리 이 퍼센트 지속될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어, 구억 오천에 이 퍼센트 곱하면 일 년 이자가, 자, 은행 월세죠. 천구백만 원 밖에 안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 사 퍼센트인데 인플레 잡히면 다시 내려가서 이 퍼센트 갈 수도 있다. 그러니까 뭐, 어, 사람들 생각에, 어, 금리 한 삼 퍼센트 잡았을 겁니다. 그래서 일 년 이자, 은행 월세, 어, 일 년에 이천팔백만 원이다. 자, 요렇게 생각했을 건데 지금 분위기는 완전 바뀌었습니다. 자, 지금 봤을 때 향후 어떻게 될 건가? 음, 지금 인플레 잘 안 잡힙니다. 유가 내려도 안 잡힙니다. 어, 그래서 금리가 평균 사 퍼센트는 되어야지, 어, 지금의 그 유동성이 유지가 될 것 같다. 어, 지금의 세계가 지속되려면 금리가, 어, 평균 사 퍼센트는 못 돼도 평균 사 퍼센트는 될 것이다. 자, 그러니까 시대가 변해버렸죠. 어, 올해 상반기하고는 또 다릅니다. 또 다른 게 그때는 언젠가는 다시 내려갈 것이다. 저성장이니까. 자, 요런 생각이었고, 지금은, 어, 옛날에는, 어, 이 퍼센트 정도가 맞다. 어, 그러니까 상황이 다 정리되면 이 퍼센트 정도 될 거다라고 생각했던 시기에 전세와, 어, 향후 금리가 한 사 퍼센트는 될 것 같다. 이런 시대의, 어, 전세는 그 의미가 완전 다릅니다. 자, 지금 전세 구억 오천의 의미는 일 년 이자가 삼천팔백만 원입니다. 자, 더블 됐습니다. 더블. 자, 요 세 개가 지속되면은 시간 문제죠. 전세 구억 오천 의미 없습니다. 자, 결국에는 많이 떨어질 겁니다. 전세가. 안 그러면 이 세 개가 지속될 수가 없습니다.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마무리. 자, 전세 십억, 집값 최소 십오억이다. 자, 이천이십 년 분위기죠. 어, 그런데 찐 가격은 월세입니다. 월세. 월세 가격은 세입자들의 소득 수준이 정하는 가격이고, 어, 임대인이 부르는 값이 아니라, 어, 세입자들이, 어, 낼 수 있는 가격. 세입자들 소득 수준 뻔한데, 자, 거기다 대고 무한정 부를 수는 없습니다. 자, 그래서 월세는, 어, 찐 가격이고, 왜 찐 가격이냐? 어, 소득 수준에 의해서 정해지니까. 자, 그래서 전세 십억이었더라도 가치는 오억도 될 수 있습니다. 금리가 올라가니까. 어, 수익형 부동산은 수익환원법으로 쉽게 구해집니다. 자, 그 쉽게 구해지는 것은 전세로 구하지 마시고 반전세로 구하지 마시고, 어, 찐 월세로 구하면 거의 구해집니다. 어, 그 찐 월세는 그 지역 사람들이 제일 잘 압니다. 어, 그래서 이번 가격까지, 어, 내려가긴 갈 건데, 자, 아마 한참 걸릴 겁니다. 자, 한참 걸리죠. 사람들이 상황을 파악하는 데는 한참 걸립니다. 그래서 인플레 잡기 위한 시간이 의외로 아주 오래 걸릴 수 있다. 어, 그렇게 보여집니다. 어, 한 방에, 어, 저 전세 가격이 내려가면은 인플레 금방 잡힐 건데, 어, 전세 가격이 서서히 내려간다는 이야기는 그만큼 인플레 잡는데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이야기일 수가 있습니다. 자, 아무튼, 어, 지금 상황을 보시면, 어, 금리는 예전보다 확실히 높은 수준 형성될 것이고, 자, 그러면 전세는 의미 없고 찐 월세로, 어, 수익환원법 계산하면은, 어, 적정 가격이 구해지는데, 자, 광진구 아파트도 예외는 아닐 것이다. 자, 칠억 정도 될 것이다. 칠억 천, 칠억 사천. 자, 그 정도가 될 것이다. 말씀을 드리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